<laughs> 아이고 이뻐. 서아 뭐해? 어? 서우야. 우리 가운데에 있는 서우씨. 까꿍. <laughs> 까꿍. 아이고 이제 한번 쳐다봐주고. 어? 서아가 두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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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궁. 뾰뾰뾰뾰 뾰뾰뾰뾰. 아이고 우리 강아지들 꼬물꼬물. 아이고. 응. 에. 아이고 귀여워라. 음. 어, 응, 응. 응. 서인아. 서인아. 응. 서아야, 옷 가지고 뭐해? 배꼽 보인다. 엥. 서인아. 까꿍. 치. 우리 서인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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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. 응. 해. 응. 어, 서우. 까꿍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. 아이고. 서아, 서아. 아이고, 까꿍, 까꿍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이뻐라.